뺑 하나 갈게. 뺑 하나 갈게.
얘도 하나 있다.
싸울게.
레이나 피도 빨았어. 몇 강? 65. 급하면 반말해줘. 와, 나이스. 하나, 둘.
처치.
Nice. Main, main, main. 아, 이거 녹여주는 거 정말.
안녕.
그래, 나가야 돼.
나 없다고 오지 마.
빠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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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자. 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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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 안테 났다.
뭐야? 아 미안하다. 내 공 너무 공격했다. 메인 연막된?
처치 확인. 섬광탄이다. 폭발물 전개.
아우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딱하군. 준비 중이다.
나 없다고 오지 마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공포를 맞이해라.
알았어.
가자.
안테나 사운드, 안테나 사운드.
어, 여기 있다.
산은 보내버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케이드 하나.
잘 가라.
느릿하고 좋네.
어, 뭐야?
올릴게. 컨택 라인.
인사이드. 나이스 샷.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.
작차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 필.
이건 마켓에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옥.
재미있었어?
온 달린다. B 달린다.
더 있는 거 몰라.
오른쪽.
띵띵띵띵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필, 필, 클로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
메인 하나, 메인 하나.
죽이게 두진 않겠어.
카메라가 파괴됐다. 감옥 작동.
B 사이드 좀만 가지고. 미드 있거든. 미드 되도록.
감옥.
그.
미드 벤트 타고 올 것 같은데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밴드 다.
혜준님 여기 스크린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스크린 하나 더.
이거.
아니 하나 더.
감정은 없어.
오른쪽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옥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심하라. 아, 잘 가게 친구. 확보 중. 걸렸군. 처리와 감옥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 시천 감옥.
이제 내 차례야.
A네.
적재가 기다려.
mid 하나.
하나는 잡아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요. 재장전 중.
감옥 깔끔하군.